다섯 번째 게임에 오신 참가자 여러분을 환영합니다. 다섯 번째 게임은 징검다리 건너기입니다. 참가자들은 앞에 놓인 한 쌍의 유리 중에 어느 쪽이 강화 유리인지를 판단해서 반대편까지 무사히 건너가면 통과입니다. 그럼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.
내가 1번이잖아. 그래, 태어나서 딱 한 번이라도 주인공으로 살아보자.
대단하다.
오, 유리가 아니라 철판을 밟으면서 가잖아.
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조금만 더 가면 돼. 내가 주인공이야. 난 할 수 있어. 96번님 덕분에 살았어요.
어이, 한 건 했네.
당신이 주인공입니다.
오빠 짱!
드디어 내가 해냈어. 내가 주인공이야.
반칙이야, 이 새끼야.
이 씨발.